자, 이 함수는 y는 루트 이의 x 빼기 일 그리고 빼기 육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어, 일, 마이너스 육을 기준으로 어, 함수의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육보다 큰 쪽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자, 근데 어, 여기가 일, 마이너스 육을 기준으로 시작이잖아. 근데 x값의 범위가 여기 삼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? 여기 k까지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럼 최소값, 최소값은 y값을 의미해요. y값. 최대값도 마찬가지 y값을 의미합니다. y값이 최소일 때는 더 밑에 있는 이곳, 그리고 여기 k에서 더 위에 있는 이곳에서 최대를 갖겠지. 최소, 최대. 이렇게 세로로 봤을 때 여기가 더 밑에 있고 여기가 더 위에 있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그래프의 범위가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최소값은 삼에서 결정되고 최대값은 k에서 결정됩니다. 즉 최소 equal f의 x값 삼을 넣었을 때 값이다 라는 의미로 에프 삼을 구해주면 되죠. 에프 삼은 여기다 삼 넣어봐요. 루트 이, 삼, 육 빼기 이 빼기 육이니까 루트 사 빼기 육이죠. 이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최소값이 되겠다. 이 값이 지금 m이라고 합니다. m 구했다. 여기 최대, 최대는 에프케이가 되겠죠. f에다 k를 집어넣는 거야. k. k를 집어넣어보자. 루트 이케이 빼기 이 마이너스 육이죠. 요 값이 지금 이라고 알려줬습니다. 이다. 자, 그럼 이 부분을 풀기 위해서 육을 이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육이 되죠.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이 equal 이 더하기 육, 팔이네요. 양변 제곱 이케이 빼기 이는 팔, 팔, 육십사. 이케이는 <clears throat> 넘어가면 육십육인가요? 그럼 k가 뭐가 돼? k는 삼십삼이 되겠네. 자, 우리가 k, m 다 구했다. M 더하기 k 구하는 게 우리의 미션이죠. 자, m은 마이너스 사였고요. 더하기 삼십삼 케이 더해주면 어, 이십구가 답이네요.